네, 치유 대성회 때 어머님이랑 같이 참석하셨습니다. 그 어머님께서 창피해서 말씀을 못 하셨는데 그 요실금 증상이 10년가량 있으셨다고 해요. 그 여자분들이 겪는 어려움인데 그것 때문에 패드를 착용하고 그동안 생활을 하셨다고 해요. 근데 참 집회를 참석하시던 어느 날 아침에 이상하다, 아들에게 얘기하신 거예요. 이상하다, 더 이상 내게 요실금이 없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제는 요실금에서 자유하게 지금 생활하고 계십니다.
네.
할렐루야. 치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또한 이 아드님은 이분도 이게 사소하다고 생각을 하셨는데 들어보니까 이 양쪽 발톱에 발톱 무좀, 여러분 무좀 있으신 분들 많이 있으시잖아요. 이분도 이 무좀이 10년 정도 되셨다고 해요. 그래서 오른쪽 발톱이 두 개가 다 거의 없으셨대요. 그래서 여름이 돼도 발을 내보이기가 좀 민망하고 샌들을 못 신으셨는데요. 2년 정도 저희 교회 다니시면서 435를 몇 번 참석하셨는데 작년부터 갑자기 이 양쪽 발톱이 자라나기 시작하더니 쑥쑥 나와서요. 지금은 양쪽 발톱이 정상이시랍니다.
할렐루야.
더 이상 이제 발을 감추지 않도록 주님이 치유하셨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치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는 사실은 어머님이 위암 판정을 받으셔서 지난 집회를 참석하시면서 이렇게 수술을 받으셨는데요. 처음에 이렇게 진단 받으실 때는 위에 이렇게 넓게 암이 퍼져 있어서 그 염려 중에 수술을 시작하셨는데 이것이 전혀 전이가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수술도 잘 되었고 또 한 회복이 열흘 정도 걸릴 거라고 병원에서 말씀하셨는데 5일 만에 아주 반 기간 안에 모든 것이 깨끗하게 회복되셔서 오늘은 내려가셔서 오늘 참석이 안 되셨습니다. 일찍 회복이 되셨습니다.
할렐루야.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선하게 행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